안녕하세요, 씬라이트입니다. 스미스 와일드캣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 그리고 와일드캣 렌즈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일드캣 씬라이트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이게 구형 버전이고 이게 신형 버전입니다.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형 버전은 이 부분 돌기로 클립 방식으로 껴넣는 방식입니다. 본체 이 부분에 수작업으로 홈을 파서 양쪽 다 가공을 한 후에 이렇게 밀어 넣는 방식입니다. 좌우 균형을 맞춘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빼는 방법은 이렇게 윗부분을 잡고 위로 올려서 빼는 방식입니다. 끼고 빼는 거는 어렵지는 않지만 단점으로는 본체 일부분을 미세하게 훼손하기 때문에 이번에 신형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씬라이트 와일드캣 신형 버전은 아랫부분이 후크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갈고리처럼 끼워지는 방식이고요. 양쪽의 돌기가 좌우를 맞춰주고 위에 돌기가 넘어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끼는 방법은 코받침을 잡고 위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이 부분이 T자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걸 유념하시고 들어 올린 다음에 빼어주시면 됩니다. 자, 끼는 방법은 밑에서부터 잡고요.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빼는 방법은 잡고 위로 들어 올리고 앞으로 잡아 빼면 되고요. 끼는 방법은 밑에서부터 잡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방식입니다. 가끔 너무 세게 힘을 가해주게 되면 이 부분이 빠지게 되는데 힘 조절을 잘해서 위로 올려서 들어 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빠지게 되면 그냥 똑딱이처럼 끼면은 어렵지 않게 껴집니다. 코받침 얘기가 나와서 설명드리는 것인데요. 와일드캣은 코받침을 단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좁혀져 있는 상태이고 이렇게 옆으로 하게 되면은 벌어지게 됩니다. 좁히게 되면은 코 등이 좀 좁으신 분들이나 눈썹이나 눈꺼풀이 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좁혀놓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옆으로 하게 되면은 콧등이 넓으신 분들이나 좀 밀착해서 쓰길 원하시는 분들이 쓰시는데요. 씬라이트를 끼시고는 이렇게 좁혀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준비되어 있는 와일드캣 신형 버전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갈고리 양쪽 부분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코받침을 이렇게 원위치 시켜주십니다. 자, 이렇게 덮어주시고 좌우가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아랫부분 갈고리가 위치에 맞게 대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한쪽이 올라가거나 좌우가 다른 위치에 있게 되면 대칭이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자연스럽게 대칭이 맞아 있는데 미세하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중심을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좌우 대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좌우 돌기 부분과 윗부분이 뒤로 튀어나오는 것을 방지해 주게 되는데요. 특히나 신경 쓰실 것은 위에 있는 돌기 부분이 이 코받침 끝부분에 걸쳐져 있어야지 이 윗부분이 뒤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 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이렇게 위로 아래로 내려줄 수 있으니 이 위치를 살펴보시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심하게만 움직이지 않으면 부러지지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주 미세하게는 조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커브가 심할 때 일반 도수를 넣게 되면 어지러워서 쓰실 수가 없으신데 도수 보정을 통해서 어지러움을 최소화시켜야 되고요. 도수 보정을 하더라도 어지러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씬라이트에서 제공하는 고글 도수 적응도 테스트를 받아보시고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안산 본점이나 전국 파트너샵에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씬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신축성이 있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이 특성을 이용해서 씬라이트를 완전히 빼지 않고도 닦으실 수가 있으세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부분을 먼저 이렇게 지탱해 주시고 한쪽 부분을 이렇게 잡고 잡고 있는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십니다. 그런 다음 준비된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시야 부분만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시고요. 너무 안쪽까지 닦으시게 되면 이 부분이 구겨져서 복원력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본렌즈도 너무 깊숙이 닦지 말고 가운데 보이는 부분 위주로 이렇게 닦아주시는 겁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 부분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시고요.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자, 너무 젖히게 되면 어, 제품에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렌즈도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고요. 잠깐 닦으실 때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깨끗이 닦고 싶으시면 씬라이트를 이렇게 빼주고요. 자, 완전히 탈거를 한 후에 전체적으로 닦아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찬물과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기름때나 먼지가 깨끗이 제거가 되고 코팅막도 보호가 됩니다. 그리고 고글을 착용하시다 보면 외부 온도나 습도 차이에 의해서 김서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김서림이 생기게 되면 굉장히 불편한데요. 김서림 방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서림 방지천을 이용해서 관리를 하시는 건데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백 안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일반 안경 수건처럼 생겼지만 김서림 방지 성분이 전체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김서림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는 김서림 방지천을 사용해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닦아주시고요. 만약 미세하게 남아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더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 세게 입김을 불어넣어도 김서림이 훨씬 덜 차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본렌즈도 이렇게 안쪽 면 위주로 김서림 방지를 해주시게 되면 씬라이트를 장착했을 때 이 사이에 생기는 김서림을 훨씬 더 예방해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김서림 방지천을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저렴한 중국산을 쓰시게 되면 렌즈 표면에 얼룩이 생길 수 있으므로, 그리고 효과도 떨어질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괜찮은 국내 제품을 이용하시고요. 본점과 파트너샵에도 구입이 가능하시니 상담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와일드캣 렌즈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과 윗부분을 잡고 먼저 윗부분을 이렇게 빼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양 사이드를 빼낼 텐데요. 지문이 닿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잡으시고요. 한쪽 부분을 빼고 반대쪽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겨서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면 빠집니다. 지금은 주간용 렌즈인데 야간용 렌즈로 교체를 한다고 생각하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을 먼저 이렇게 결합을 하시고요. 자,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옆부분을 넣어주시는데 이렇게. 생각보다 테나 렌즈에 탄성이 있기 때문에 부러질까봐 걱정은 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위치 맞춘 다음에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들어 올린 다음에 조심스럽게 사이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윗부분 이 홈선을 맞춰서 좌우 확인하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위로 들어 올리고 잡고 좌우 이렇게 빼내고 이런 식으로 빼내줍니다. 자, 낄 때는 밑에서부터 결합시켜 주시고요. 좌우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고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윗부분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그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지문이 묻었을 경우에는 안경 수건으로 닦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문을 예방하시려면 라텍스 장갑이나 면장갑을 끼시거나 아니면 천으로 되어 있는 케이스를 이용해서 잡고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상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 그리고 와일드캣 렌즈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